요즘 많이 느껴지지 않나요, 여러분들? 일반 모드 문제점이나 뭐 이 게임에 대한 문제점 이런 게 너무 많지 않아? 지금 다른 방송 뭐 아니면 네이버 카페 이런 데만 봐도 지금 진짜 장난 아니던데? 다들 엄청 난리야 요즘에. 게임이 이상하다고. 큰일 났지. 솔직히 그래서 지금 요즘에 상점에 팩 나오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 현질 안 하고 싶지 않아? 이런 거 보면은 작년에 나였으면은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 샀어 진짜. 불프 특별 연세팩 이런 거 나오면은 바로 그날 방송 켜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깠었어야 됐어. 내가 작년에 나였으면은 무조건 바로 깠어 이거. 와, 이거 유튜브 각이다. 이거 무조건 바로 까가지고 이거 여러분들한테 빨리 올려서 보여드려야 된다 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 요즘에는. 이벤트 잘 참여하는데 무과금인데 이벤트, 그러니까 요즘에 이벤트도 문제야. 지금 메인 이벤트라고 할 만한 게 메인 이벤트가 없다. 지금 챔스라고 해봤자 사실 내가 봤을 때 챔스는 메인 이벤트가 아니야. 메인 이벤트는 아니고 챔스는 좀 장기적으로 보는 서브 이벤트고 지금 메인 이벤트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빨리 내야 될 것 같은데 얘네가 계속 그거 하고 있잖아. 지금 레코드 뭐 내고 아니면 뭐 KFA 내고 이런 짜잘한 서브 이벤트만 계속 내니까 게임이 재미가 없지. 할 게 없잖아. 지금 1모만 돌리고 뭐 공모 돌리고 매니저 모드 돌리고 해야 되는데 얘네 지금 게임성 자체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 게임이 아니야. 그냥 할 수 있는 게 그냥 이적시장 팔고 사고 팀 맞추고 이런 거밖에 없어. 근데 그러려면 현질해야 되는데 딱히 현질을 하고 싶지도 않아. 현질하면 손해보거든 맨날 이 게임은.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본인들이 모르진 않을 거 아니야. 돈 벌어야지. 돈 벌려면은 개편을 하고 좀 뭔가를 보여야 되는데 그걸 왜 안 할까? 진짜 나는 궁금해서 그래. 이 게임 망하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건가? 이미 돈 빨아먹을 거 다 빨아먹고 이제 대충 얼버무리고 섭종 때리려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 3년이나 왔는데 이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TT든 플래시백이든 풋마스든 빨리 메인 이벤트를 내라 이거지. 옛날에는 나는 진짜 옛날에 한 2년 전쯤에 막 풋마스 나오고 이 시즌 되게 기대 많이 했어요. 그 신규 시즌 나온다고 신규 시즌 그 이벤트 카드랑 뭐 이 공지 내면은 그게 그렇게 설렜다니까? 그때는. 그 주 목요일이 기다려졌어. 그때는 막 기다리면서 아 이거 뽑을 수 있겠지, 이벤트 되게 열심히 참여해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했었는데 요즘은 뭐 그런 것도 없어 사실. 애매해. 별로 재미도 없고 이벤트들이 맨날 버튼만 누르고 앉아있고. 방치형 게임이랑 다를 게 뭐야. 할 게 없지 이 게임이 지금 진짜. 아니 봐봐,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다시 정리해줄게. 지금 메인 이벤트 없죠 지금. 이게 게임을 하는 게 나는 FC 모바일을 옛날부터 피파 모바일을 하는 목적이 일단은 뭐 팀가라는 거는 당연히 있고 이적시장, 그러니까 메인 그냥 커다란 콘텐츠 이적시장, 그리고 1모, 공모, 메모 같은 그냥 게임 플레이, 그리고 이벤트, 이렇게 세 개가 나는 되게 이 게임의 가장 큰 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게임을 하는 이유이자 이 게임이 살아있는 이유. 다른 게임은 이제 못 따라하는 모바일 축구 게임 시장을 잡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지금 메인 이벤트가 없어. 게임 플레이? 게임 플레이는 말 많지 지금. 게임 플레이는 지금 뭐 키렉도 있을 거고 키십에다가 계속 뭐 인터넷 끊기는 거 아니면 패스 못 받는 거, 그 게임성 자체에 문제가 있는데 가장 심한 거는 요즘에 진짜 얘기 많이 나와. 보정 얘기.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면 모르겠는데 오는 시청자분들 아니면 네이버 카페에 뭐 오버롤 190대 고래 형님들 다 그런다니까. 보정 때문에 개빡친다고, 게임 못 해먹겠다고. 그래도 하나둘씩 떠나잖아. 아니 이거 빨리 개선해야 되는데 안 해. 이러다가 게임 망한다고. 진짜 진짜 망해. 아니 넥슨 그 관계자분들 방송 본다면서 맨날 방송 보는데 아니 진짜 망해. 이러다가 <laughs> 진짜 망해. 괜히 넥슨 준만게임 준만게임 망해라 그러는 게 아니고 망할 것 같아서 나 이제 무서워서 그래 이제 진짜. 아니 진짜 망한다고 이렇게 있다가는 진짜로. 그러니까 나 <laughs> 망하면 안 돼. 난 유튜브 할 거야. 난 유튜브 하고 싶어. 난 유튜버라는 이 직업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난 하고 싶어. 난 유튜브가 나는 사실 유튜브가 돈이 안 돼도 됩니다. 난 유튜브가 돈이 안 돼도 되는 게 나는 이제 대학교도 가야 되고 군대도 가야 되고 내 인생은 이제 시작이야. 난 20대니까. 난 이제 20대니까 내 인생은 이제 시작인데 나는 근데 이걸로 계속 방송을 하고 싶다 이거지. 내가 진짜 방송 안 키면은 유튜브에서 뭐 할까, 콘텐츠 뭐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와. 이거 난 애초에 FC 모바일로 큰 채널이어가지고 다른 게임을 하면 조회수가 안 나오고 시청자분들도 재미없어해. 물론 이제 소수의 진짜 날 좋아하는 시청자분들은 내가 뭘 하든 좋아하긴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FC 모바일을 보려고 내 방송을 보는 거기 때문에 다른 게임을 하면은 좀 그럴 수 있긴 하다. 어제 올라간 거? 아, 나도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그 시청자들 조회수는 안 나왔어. 조회수는 안 나왔는데 나는 이게 재밌었다니까? 진짜? 이거 좀 보여드릴까? 나는 요거 혼란의 시대가 다시 왔습니다. 아직 1만에도 못 찍었네. 그래서 조회수는 안 나왔는데 근데 난 이게 진짜 재밌었어. 그러니까 난 이런 게 재밌어. 이런 게 재밌는데 생각보다 이런 걸 모르는 사람이 많지. 이런 거는 이게 어린 친구들은 좀 안 볼 수도 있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중학생 이상, 고등학생, 성인분들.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하나만 더. 지금 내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래서 지금 내가 이 프로필을 쓰고 있고 지금 잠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3년 동안, 아 2년 했구나. 뭘 3년이야. 2년밖에 안 했는데 2년 정도 해왔는데 그러니까 이게 뭔가 내가 보기도 그렇고 약간 마인크래프트 하던 유튜버 그런 감성이거든. 게임 프로필이나 이 자체가 요즘에 안 맞는 그런 감성이란 말이야. 조금. 아, 누구를 예로, 아 그래, 박성주 형님. 내가 또 우리 박성주 형님이 진짜 찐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굳이 캐릭터 사진이 아니고 이런 프로필 사진을 찍은 다음에 내 사진을 갖다 박고 이름도 바꾸고 싶어. 이름도. 그러니까 뭔가 그 잠보라는 이름이 아니 이름은 그냥 내 본명을 쓰고 싶어. 내 본명을. 왜냐면 나는 이제 이 캐릭터를 쓰고 싶은 게 아니고 나를 내가 하는 유튜버잖아. 내가 하는 유튜브니까 그냥 나를 쓰고 싶어. 내 이름 본명 갖다 박고 피모 이름은 상관없어. 피모 이름은 뭐 피모 유튜브에서는 날 뭐라고 부르는 상관이 없는데 내가 앞으로 이제 피파 모바일만 할 건 아니니까 앞으로 뭐 여러 가지 할 거니까 이름을 좀 바꾸고 요것도 전부 <laughs> 0cm <laughs> 요지랄 하지 말고 뭘 계속 0cm야 계속. 그치. 근데 이 잠보라는 이름이 익숙할 수밖에 없는 게 2년 동안 이걸로 방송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아무튼 그래서 좀 생각을 하고 있다. 이거는 본캐 채널 전체의 개편을 뭐 24년도 맞춰가지고 전체적으로 개편을 할지 아니면은 좀 그냥 이대로 유지하고 좀 프로필이나 이런 이름은 유지하고 프로필이나 이런 것 좀 신생으로 좀 바꿀지. 일상도 하고 싶고 축구도 좋고 헬스도 하고 싶고 다 하고 싶어. 다 올리고 싶은데 다 올리기엔 한계가 있다 이거지. 게임 채널이니까. 나도 알아 그거 여러분들. 장충동 왕족발보쌈.
장충동 왕족발보쌈 장충.
<laughs> 나도 이거 해보고 싶어. <laughs> 헬스하고 이거 보세요. 아무튼 노가리가 좀 길었네요. 지금 방송에서 30분 동안 노가리를 했네.